아름다운 중년을 위한 채널 미디어 중년입니다. 아중님들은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물? 공기? 예전엔 공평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지역적인 특성과 환경오염으로 그렇지도 못합니다. 혹시 시간이라는 무형의 개념이 가장 공평하게 주어진 것 중에 하나는 아닐까요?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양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개인의 삶이 좌우되는 것이죠. 아중님들은 시간 조망이라고도 하고 시간 인식이라고도 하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우리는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이 만들어내는 세월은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게 됩니다. 일생 동안 사용하는 시간의 양과 질이 사람마다 다르고 사회와 문화에 따라서도 다르게 인식하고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심리적으로 시간을 다르게 느끼는 까닭은 개인적인 가치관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사람의 성격이 제각각이듯 시간을 대하는 태도가 다 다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과거, 현재, 미래 중 어느 한 가지 시간 영역을 중요시합니다. 좋은 추억이나 과거의 상처에 얽매여서 과거에 사는 사람도 있고, 현재를 즐기자는 욜로처럼 현재를 충실히 사는 사람도 있고, 지금 좀 참고 견디면 미래가 나아질 것을 기대하는 미래지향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조금 과장하자면 시간에 대한 태도, 즉 시간을 보는 마음의 눈은 개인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포함해서 우리 삶의 많은 면을 반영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조망에 대한 연구로 유명한 사람이 필립 짐바르도라는 심리학 교수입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짐바르도 교수는 시간을 보는 시간관을 5가지로 제안했습니다. 과거를 부정하고 지워버리고 싶어하는 과거 부정형, 과거를 나빴던 기억보다는 좋았던 기억이 많았다고 생각하고 행복한 추억으로 기억하는 과거 긍정형, 현재의 즐거움과 만족을 지향하며 하루하루에 충실한 욜로가 대표적인 현재 쾌락형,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고 만다고 생각하며 노력보다는 운과 환경에 의해서 인생이 결정된다고 생각하는 현재 숙명형. 예를 들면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지. 남편 복 없는 모가 자식 복도 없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믿음으로 지금 당장은 보상이 없더라도 기꺼이 인내하며 성실히 살아가는 미래의 지향형이 있다고 합니다. 아중님들은 어떤 시간조망을 가지고 계신가요? 5가지 시간조망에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5가지 시간조망을 개인의 취향으로만 여기기에는 시간조망의 역할이 너무 크다고 합니다. 인생의 많은 선택의 순간에서 적용이 되는데요. 우리가 쇼핑을 할 때도 금융상품이나 보험상품을 고를 때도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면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은 앞으로의 건강을 생각해서 지금 당장은 맛이 좀 없더라도 몸에 좋다는 음식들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오늘은 5가지 시간 조망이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간 조망에 따라서 삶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미디어 중년이었습니다.